아, 아니 근데 지금 핵주먹 씨가 어?
야래요 산토니와 혼돈이스 우마가리와 오레가이스
어, 저, 저 잠시만 저기요 혹시 누구
오스 어디서요 원펀치 です本当にさありがとうよ
한국말 잘 하시지 않았었어요 원래?
이름 김배달 です인자
김배달이요? 인제 뭐 한다고요? 인자 어?
아이 씨발
예? 예? 어?
반갑다.
어?
우리 구역에 온 거 반갑다고.
근데 저기 숨 쉬시세요. 코, 코를 그 안경으로 다 눌러놓으면은
야, 웃지 마, 이 새끼야. 이 새끼, 돌았나, 이게.
ありがとうよ
죄송한데
대가리를 다 뒤뜯어 버리기 전에.
ありがとうよ
죄송한데 혹시 그 두 분 오늘 무슨 컨셉인지는 알고
ありがとうよ
야, 오른팔! 오른팔로 서. 왼팔 말고, 새끼야. 오른쪽에서.
카메라 앞에서 오른발 아니요?
시청자들을 위해선 그쪽에 서라.
ありがとうよ
어.
아니 그 상황이 볼트 씨랑 지금 여기 납치를 아, 이게 이 묶어놓은 상태 그뭔 상황인가 알고 계시죠?
어? 아, 내 여자친구.
네 여자친구가.
나랑 바람 피다 걸려서 아,
아, 바람 피다 걸렸어. 아, 오케이.
저기 저기요 죄송한데 여기 꼭지가 자꾸 보여.
아, 오케이. 이게, 이게 대장이에요?
어, 내가 대장.
내가 대장 맞지?
그러니까, 너 하나 구하라고.
내가 그러지.
아니 둘이 대장이 양대 산맥인데
아, 양산명이 나하고 팀 뭉친 걸로.
아, 양대 산맥이야? 어.
오케이.
야, 아니, 이 새끼들이.
아니 아예 모르고 오셨는데 이걸 아니 뭘 또
어? 야. 와꾸도 조카이 생기랑 놀아나면 뭐 좋아? 야, 얘가 뭐가 어때서 너는 바람을 피냐?
남의 거 됐어. 왜 사랑과 전쟁 됐어요? Why? 남의 거다, 남의 거다, 남의 거서 나왔어요.
일로 와, 일로 와.
아!
대가리를
나 이거 건들지 말고 다 가.
이 새끼가 미쳤나, 이게.
아, 로맨티스트.
이 새끼가. 네 여자친구가 바람을 폈으니까 네가 우선 어떻게 좀 해봐라. 내가 이거 망을 보고 있을 테니까. 너 싸움 안 해요. 절로 가 있어. 싸움 안 하니까.
누군 저기요
절로 가요. 에, 별일 아니에요.
저 볼, 볼트 씨
와, 이 새끼야.
어.
저까 이 생겼네.
볼트 씨 아니 얘기를 좀 듣고 얘기를 좀 듣고 상황을
우선은 네가 일본의 방식으로
맞아 됐어.
바로 들어가.
빠지라
남의 거. 와 그랬어요.
남이고상 왜 그랬어요?
한번 놈 가지 못해 갔어요.
<laughs> 저기 잘로
왜 한문 본놈이랑 모텔 갔어요?
왜 그랬어요?
왜 그랬어요?
죄송한데 여기도 일본인 컨셉이어서 네.
아 일본인 아 일본인 아 그럼 둘이 다
아니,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이런 스토리가 남의 거서 왜 그랬어요?
둘이 대하
남의 거서 묵묵부답 됐어.
아, 어? 남이코서 아직 사랑하오?
사랑 떠났어.
가, 갔어요?
갔, 갔댔어.
아! 아! 이 때문에 사랑 따라갔어요.
백만 백만 볼트 씨랑 그 핵주먹 씨 조심하셔야 하는 게 저희 불주먹 씨 오시거든요.
아!
저-
사랑 따라갔어요. 다 필요 없어요.
일로 온나 일로 온나. 떠나가는 여자는 붙잡을 필요도 없다. 니는 오늘 내일부터 새 인생 새 출발하는 게 알았어요.
아, 아리가또요. 아따마. 와꾸 아따마.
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해외 패션인데 왜 꽂히냐? 해외는 이거 인간적으로 아니지 않았어요?
야, 이 와, 私は 빤스 봐라.
엉덩이 골이 보이는데 왜 이런 애를 만 수염도 못 지겨놨고 그리고 이 녀석은 여유증이 있긴 하지만 애가 괜찮아 가슴이 넓은 남자고
와, 와 그랬어요.
아 죄송한데 한국말은 또 못 알아들으셔가지고 일본말로
일본 사람이야. You love you 근데 why why 왜 이 시벌 새끼 love you?
어.
ちょっと더 크다 です.
아, 저도 더
로또가 더
어, 좀
다 알았다. 사랑했어. 저도 너보다 더 어떻게 다녔어.
그 저또가 좀 작은 거는 네가 분발해야 되는 부분이야. 어.
요것은 유전자 됐으네.
지금 장난치시는데 지금 저희 불주먹 씨 오면 다 끝장이거든요. 지금 지금
아니 뭐 오면 뭐 열 낀데. 아니 내 백만 볼트라니까. 얘로 말할 것 같으면 극진가라데 3단, 태권도 2단, 기아 1단.
아스.
<laughs> 와도 무서울 게 없어요. 데리고 와봐.
동작 그만!
어, 어. 형님!
와, 저 새끼도 뭐, 저 새끼도 뭐 세수대야 개박살 냈어요.
야, 멧돼지부터 시작해서.
어이! 네 온지 새끼들.
아리가또는 어깨 뭐 포토샵 됐어요.
난 오늘 좆됐다.
야, 다리도 왜 이래 가느라.
저또 종아리 좀 치야 됐어요.
어!
내려와라!
의리는 존나 됐어. 에, 어, 또.
너네가 내 친구 괴롭혔냐?
이거 온나? 쪼리나, 쪼리나 일로. 쪼리나 일로 온나?
고마워, 도망가!
일로 온나?
고마라! 내 친구 괴롭히지 마라!
에이, 에이, 에이.
불주먹 도망.
들어와, 들어와. 왜 쪼리나?
사람 잘못 건드렸다. 한 방에 다 들어와라.
야, 어떻게 뭐 연장이 필요하나?
No.
아, 남자답게 다이다이.
옷.
本当には몸 딴떼지.
그래.
몸 딴떼지.
오늘 목숨 걸고 한번 해보자.
몸 딴떼. 몸 딴떼지. 몸 딴떼지. 몸 딴떼지. 몸 딴떼지. 딴떼 ですの。本当には
역시 전설답다.
혼자 연기를 여기 지금 팔짱 끼고 보고 계시는데 뭐 혼자 연기
몸 딴떼지기. 몸 딴떼지기.
좋아 도망가.
ありがとう시야 축소됐어. 本当には성기 축소됐어.
재영아! 가만 있어 이 개새끼야!
어, ありがとうね 마지막 궁ですよ。本当
야 이거 이거.
들어와.
야 어?
야! 도망가! 도망가! 더럽게 씨발! 야! 진짜.
야 저기 나무 한 개 심어줘라. 야 일로 와 이 새끼야.
야! 안돼 하지 마! 안돼!
야 식목일이다 식목일.
안돼!
나무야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.
お母さん、お父さん、お母さん、お
무럭무럭 자라라. 가자. 오늘 헌팅 한번 해가지고 새로운 여자친구 만들어 보자께. 저 태양이 우리의 밝은 미래를 비추고 있다.
ありがとうよ。
가자고. <laughs> 에라이 새끼야.
아니 볼트 씨 아니 같이 가시
울지 마 일어나!
야, 거기 쓰라고 계속.
일어나! 울지 마! 울지 마! 정신 차려!
아니 바지 좀 올리세요. 거기 노땅 먹을 것 같아요 이제. 아니 엉덩이 저기 걸쳐. 으악!
피디야.
아 우선 병원에 가서 저 양산부터 뽑는 수술을 해야 할 것 같아가지고 괜찮 괜찮
괜찮아. 괜찮아.
예.
너네만 괜찮으면 됐어. 이 개새끼들 죽여버려.
어.
남이 교상.
으악.
피디야. 피디야.
예.
상황이다.
무슨 상황이에요?
우지란 트위스 우리가 잡는다.
아까 잡으시지 왜 못 잡으셔?
아.
어.
아 개새끼.
아! 아니 왜 저한테 박치기를
씨발. 이게 안 통하잖아.
아, 왜? 피디야.
예.
가까 와야지.
아니 세, 세 분이 이렇게 따다닥 나오려면은
붙어 있을게 우리가. 됐어?
네. 냄새 안 나세요 거기?
이 새끼들 우리 잡는다.
우지란 트위스 오늘부터 우리가 잡는다. 회의하자.
또 해요? 아! 아!